오늘 찾은 곳은 맑은 하늘 아래 푸르른 백화산이 숨쉬고 있는 충청남도 태안군. 산자락 아래 자리 잡은 주택들 가운데 오늘의 집을 발견했습니다. 정직하고 반듯해 보이는 전원주택인데요. 향긋한 꽃내음을 따라 들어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집주인 맞으세요?
네.
오늘의 집주인 황승희 씨.
이 자연이 눈으로 보는 자연이 있는데 집에도 제가 자연을 다 담아요. 봐보세요. 예쁘죠?
병품 같아요.
네.
정원이 그대로 비치는 유리창이 꼭 그림 액자처럼 보이는 이 집.
집에다도 이렇게 수시로 구름이, 이거는 상시 변하는 캠퍼스잖아요. 구름 날아가는 거, 새 날아가는 거, 나비 날아가는 거, 바람에 흔들려, 이게 그래서 시시때때로 바, 변하는 캠퍼스 같아요. 그래서 이 view를 제가 참 많이 예뻐합니다.
이 년 전 은퇴 후 노후를 보낼 집을 찾던 중 이 집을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렸다고 하는데요. 아껴 모은 노후 자금으로 한치의 망설임 없이 이 집을 선택한 이유. 바로 이 집 마당에서 승희 씨가 오랫동안 간직했던 로망을 이룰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테마 꽃, 꽃동산을 만들고 싶어요. 부분 부분 꽃동산을 만들고 싶어요. 네.
아무것도 없던 마당에 꽃을 심기 시작하자 어느새 작은 꽃동산이 된 마당. 정성을 담아 기른 꽃들은 자식처럼 예쁘고 소중하기만 합니다.
해바라기가 꽃이, 그림이 집에 있으면 부의 상징이래요. 그래서 저도 그림을 한동안 그렸는데 해바라기를 아주 크게 그려놨어요.
무더위에 지칠 때도 있지만 알록달록하게 피어난 꽃들을 보면 저절로 힐링이 된다고 하는데요. 한 송이씩 심은 꽃들이 어느새 키만큼 자란 꽃밭에서 승희 씨가 꽃 따기에 한창입니다. 꽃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어느새 꽃 박사가 다 되었습니다.
이 꽃이 금화규라고 콜라겐, 식물성 콜라겐 꽃이에요. 그래서 제가 재배해서 차로, 저 같은 경우는 저만의 비법인데 이거를 먹고 꽃잎을 입안에서 오물거리면 치아가요 너무나 뽀드득거려요. 그 기분이 뽀드득, 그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고생스러워서 안 해야지, 나 먹을 것만 조금만 해야지 하면서도 욕심을 못 버리고 해마다 이거 여름이면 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집이 답답함이 없어요. 일단은 이제
꽉 막힌 아파트와 달리 파란 하늘을 지붕 삼아 편안하게 펼쳐진 풍경이 이 집에서 가장 돋보이는 장점이라고 합니다.
꽃이 너무 좋다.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집 구경 들어갑니다. 긴 일자형 복도를 지나면 푸른 정원을 고스란히 품은 자연주의 거실. 바닥부터 천장까지 음, 스멜, 원목의 향기가 가득하죠?
제가 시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시골 정서도 있었고요. 열심히 어, 평생 알뜰살뜰 어, 벌어왔고 모았고 그래서 있는 돈으로 투자를 해서 부를 축적하려고 하지 말고 안 잃어버리는 게 노후를 더 안정적으로 살아갈수록 더 윤택하겠다 오히려. 그래서 규모를 줄이자.
이 집에 살면서부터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야 얻을 수 있는 노동의 즐거움을 알게 되었다는 승희 씨. 할 일은 많지만 지루할 틈 없는 이 집을 그녀만의 힐링 하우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저희가 마당하고 이 거실하고 눈높이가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거실에서 생활합니다. 저희는 일자예요. 그래서 생활이 되게 편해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 공간이고요. 이제 작은 방인데 저희 이렇게 <laughs> 재미나게 살아요. 텐트도 치고 <laughs> 운동기구 잠깐 하고 저희는 다 뒤쪽으로는 백화산이 view가 너무 예뻐서 안방인데 안방인데 여기는 그냥 제가 이제 꽃차 만들고 그림 그리고
힐링 하우스에 살다 보니 새로운 취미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그림인데요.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아름다운 꽃과 자연을 영영 간직하고 싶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아, 그림도 그리세요?
아, 그린다고 할 수가 없고 그냥 놀아요.
아, 그냥 노, 논다고 하기에는 그 장비 수준이.
꽃을 자주 그리다 보니 주위에선 덩달아 승희 씨의 인상도 꽃처럼 활짝 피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좋은 말 항상 웃고 좋은 말만 하기 쉽지 않잖아요. 혼자 있으면 또 그냥 나이 들수록 입이 튀어나오더라고요. <laughs> 인상이 써지면서 미운 모습으로 변해가요. 근데 꽃을 보면은 저절로 미소가 나오고 얼굴이 밝아지니까 좋은 거죠. 그쵸? 좋은 사람과 대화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 집에 오지 않았더라면 몰랐을 즐거움들을 요즘 새롭게 알아가고 있다는 승희 씨. 만족스러운 시골 생활이지만 막상 처음 왔을 땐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아 고생스럽기도 했다는데요.
시골에는 내가 내 나름대로 양껏 내 시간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내 원하는 대로 가꿀 수 있다는 거, 그게 행복인데 가끔은 끝이 없어요. 시골 일은. 돌아서면 오늘 풀 뽑고 돌아서면 내일 풀이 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저 자기하고 타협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하는 스타일로 많이 움직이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건강하고 좋아요.
다른 집에선 느끼지 못했던 달콤한 자유의 향기. 향긋한 꽃차와 함께 티타임이 시작되기 전 승희 씨는 꼭 블라인드를 내립니다.
뭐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더 나만의 이게 딱 있는 거야. 저는 가끔 분위기 즐길 때 이렇게 하거든요. 더 나아요? 내 삶을 아름답게 색칠해 가자. 어, 이렇게 내가 꽃차 마시고 구름 바라보고 새들 이렇게 보면서 이게 내 삶을 내가 색칠해 가는 거다. 어, 내가 어떻게 색감을 뿌리느냐에 따라서 내가 밝음도 될 수도 있고 정말 추할 수도 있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요.
직접 만든 향긋한 꽃차와 함께 자연을 닮은 집에서 즐기는 중년의 삶. 그녀가 막연히 꿈꿨던 꽃보다 아름다운 삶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아닐까요? 그날 오후
저희 디테크 보여드릴게요. 제가 디테크에 반해가지고
뒷마당에 숨겨둔 공간이 있다며 안내하는 승희 씨. 한참 따라가 보니 작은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이곳은 어떤 공간일까요?
아직은, 아직은 이제 여기서 남편이 아직은 경제활동을 하니까 온전한 생활을 안 하지만, 남편이 이제 집으로 온전하게 이제 쉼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예쁜 테이블 세팅해서 여기 산 보고 이 살아가는 이런 그런 노후의 꿈으로 그냥, 예, 가꾸고 있습니다.
여기서 차 한 잔 드시면서.
네, 이제 어닝 설치하고 예쁜 테이블도 깔고, 예, 그래서 이제 차 한잔 하는 그런 소리 들리시죠? 새소리.
승희 씨가 반했다는 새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가 젊어서는 경제활동을 하느라고 도심에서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제 노후에는 많이 살아야 저희 부부 둘, 손주들, 아들, 딸 잠시 다녀가는데 단층으로 네모 반듯하게 지어놓으니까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래서 참 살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한테 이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가장 단순하게, 가장 심플하게, 그리고 그래서 음, 단층을 저는 권하고 싶어요. 그리고 절대, 절대 삼십 평 이상 짓지 말라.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
이거 원두막처럼 해놓은 이 공간은 뭐예요?
아, 여기는 이제 게스트하우스인데, 어, 손님들이 어, 와서 놀러 오셔갖고 본관에서 주무시는 것보다 여기서 힐링하는 거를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바로 숲속의 오두막처럼 꾸며진 작은 별채인데요. 승희 씨도 고민이 있을 때마다 이곳에서 한숨 푹 자고 나면 걱정이 싹 사라진다고 합니다. 손만 뻗으면 내 손으로 농사지은 과일, 채소가 지천에 널린 이곳에선 어떤 것도 부럽지 않다는 승희 씨.
이 좋은 풍경에서 토마토 먹는 기분은 어떠세요?
자연을 먹는 거예요. 제가 자연에서 왔잖아요. 그쵸? 힘은 들어도요, 자연만큼 사람을 평안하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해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반드시 노동은 따라요.
파란 하늘의 저 구름처럼 승희 씨의 한가로운 여름날도 천천히 흘러갑니다. 하지만 저녁이 돼도 쉬지 않는 승희 씨.
햇빛이 강해서 저녁에 오후에 이렇게 물을 먹어야 얘네들이 살아요. 이슬을, 이슬이, 이슬만 먹고 자라기는 하는데 요즘 햇빛이 너무 강해서.
무더위에 지친 꽃들에게 시원한 물을 뿌려주고 나면 바빴던 그녀의 일과도 서서히 마무리됩니다. 그녀에게 이 집은 어떤 공간일까요?
내가 사는 집은 배려다. 왜냐면 단점만 바라보지 말고, 음, 서로 존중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공간으로 채워가고 싶습니다.
꽃보다 아름답게 빛날 중년의 삶이 펼쳐지는 그녀만의 리틀 포레스트. 꽃과 새소리가 가득한 이 집에서 도시에서 일하느라 고생한 남편과 함께 오붓하게 노년을 보내고 싶은 승희 씨의 꿈. 그 꿈을 닮아 아늑하고 아름다웠던 오늘의 집도 구경 잘하고 왔습니다.